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피파 마스터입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제가 드디어 팀을 이제 다 맞췄잖아요. 이제 팀을 완벽하게 다 맞췄어요. 물론 이제 앞으로 계속 갈수록 뭐 새로운 것도 사고 할 거지만, 그래도 이제 거의 한 1년 동안은 거의 다 쓸만한 것들을 맞춰놨는데, 일단 이제 그래도 이제 좀 바꿀 게 없지 않아 있겠죠. 근데 솔직히 그나마 바꿀 거 꽁벨 정도? 아, 근데 물론 이제 꽁벨 안 좋은 거 아니야. 굉장히 좋거든요, 이 친구가. 말 그대로 지금 위치 선정이 올라가서 이제 그 공 빼는 타이밍 잘 맞추고 짧은 패스 이런 것도 올라가다 보니까 굉장히 체감도 괜찮고 공도 잘 패스를 해요. 잘 패스 삑사리가 안 나요, 잘. 그래서 솔직히 벨링엄도 솔직히 굳이 바꿀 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뭘 할 거냐. 물론 이제 팀을 다 맞췄다고 이 FC모바일 영상 안 찍을 순 없잖아요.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일단 여기 보시면은 막 특훈이 막 18단계, 22단계 뭐 이런 게 있어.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걸 다 올려서 얘네 지금 여기 보시면 벨링엄, 카프데빌라, 에시앙, 밀코사가 지금 160이 안 돼요. 그래서 얘네를 다 160 맞춰 놓고 그 다음에 이제 CM을 한번 알아볼까 하는데, CM을 이제 백승호를 생각해보고 있긴 해요. 왜냐면은 지금 밀코사가 높보고 크루이프가 높낮이라 나머지 미드필더 하나는 좀 본업이나 이제 높높 그런 걸 써야 되는데, 벨링엄이 높높이고 백승호 선수가 지금 본업이에요. 키도 180이면 솔직히 막 피지컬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그렇다고 막 공을 막 무조건 뺏기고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중거리 슛 선호에다가 이거 패스마스터 페마까지 달아줄 건데 500억 정도 모으면 될 거, 평균 한 408, 407, 450억 좀 400억 중반 정도 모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굴리트가 영진에 제가 지금 400억을 샀는데 이 친구는 500억 정도 모으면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굳이야, 솔직히. 굳이인 게 저는, 굳이? 그러니까 막, 뭐, 성능이 크게 떨어진 것도 아니고, 이제 그런데, 아, 물론 이제 전체적인 스탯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벨링엄보다 좋죠. 예. 06, 02, 05, 뭐 06, 02, 05, 05, 97, 00, 05, 97, 00. 확실히 높노베니까 이제 수비는 조금 벨링엄이 앞서는데 벨링엄은 짝발이야. 물론 이제 벨링엄은 체력 10칸이고 다 좋아요. 키는 벨링엄이 훨씬 크죠. 6피트 1인치인데 얘는 5피트 11인치밖에 안 되니까.
거의 두 단계나 높은 거니까. 근데 일단 양발이야. 이 FC 모바일로 바뀌면서 당연히 짝발보다는 양발이 더 좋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한 거야. 어떻게 짝발이 양발보다 더 좋아요. 당연한 거죠. 벨링엄이 벤제마보다 슈팅이 약한 거 당연한 거예요. 왜? 벤제마는 양발, 얘는 짝발이야. 대신에 벤제마는 공격수니까 수비가 약하잖아. 대신에 벨링엄은 미드필더니까 전체적으로 단단하고 논노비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딱히 여기서 뭐 건드릴 만한 건 없는 것 같아요. 솔직히 밀코사? 얘도 단단해서 공을 잘 안 뺏기고, 애시앙이 좀 키가 조금 작아요. 근데 논노베다가 뭐 잘 뺏어요. 은근 수비도 나쁘지 않아. 그리고 지금 와서 라이트백, 일단 카프데빌라는 당분간 절대 안 바꿀 겁니다. 카프데빌라는 너무 좋아서 제가 트리피어 6진도 생각해봤거든요. 요것도 생각해봤는데 이거는 노보라 좀 많이 튀어나오고 키도 딱히. 디로렌초? 디로렌초도 솔직히 많이 생각해봤거든요. 이 친구도 보보인데 보보야. 그리고 수비가 에시안보다 안 좋아요. 제라드? 제라드는 쓸 거면 일단, 이건 너무 낮은 노보로, 이거 봐봐. 이거는 스탯이 너무 구려서 이건 탈락. 봐봐, 지금 바꿀 게 없어. 119짜리 이제 와서 쓸 거면 이런 거 이렇게 써야 되는데 안 좋아. 이거 써도 별로고, 프림퐁도 별로. 다 워커가, 아, 별로다, 별로다. 스탯이 별로다. 대가리는 좀, 대가리는 아니야. 람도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키가 작고 너무, 뭐 하나가 맞으면 또 하나가 엇나가고. 리스 제임스가 높보네. 아, 차두리 좋은데, 차두리 형님. 예. 차두리 형님이 이제 나쁘지 않거든요. 놈노비가 키가 또 크잖아. 빠르고. 수비, 아, 근데 좀 빠른 거 말고는 딱히 에바다. 사네티, 아니, 얘 노보야. 물론 얘네 사놓으면은, 어우, 야, 스탯 존나 좋은데? 굳이다? 왜냐면 제가 솔직히 성능적으로 막 딸리는 애들 쓰고 있고 그런 것도 아니라, 굳이. 그러니까 제 팀을 보면은, 솔직히 골키퍼는 한 번 쓸만한 거 사놓으면 진짜 오래 써요, 골키퍼는. 공격수? 솔직히 얘기를 수비수도 볼까? 카프데빌라가 노보예요. 그래서 지금, 많이 튀어나, 뭐 확실히 그 노보니까 좀 튀어나가는 게 없지 않아 있어요. 근데 이제 솔캠벨이 이제 난노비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이렇게 튀어나가도 얘가 다시 와서 이렇게 해주니까 괜찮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리고 수비 스탯 자체도 좋아. 260이야. 물론 이제 강화를 아직 제가 5강 떨어져서 그렇지만 5강이면 가속도 270 넘고 괜찮아요. 응. 솔캠, 그리고 뭐 애쉬양도, 어이구, 에시앙 물론 나머지 3명의 수비수에 비해서는 수비 스탯이 조금 많이 딸려요. 밀립니다. 하지만 가속이 느린 편도 아니고 마크, 가로채기 다 나쁘지 않아요. 굉장히 능력치 올라옵니다. 다만 놉놉이라 좀 튀어나간다고 다시 빨리 들어와요. 다만 좀 아쉬운 건 이제 좀 키가 조금 작아서 홀란드 뭐 그잖아, 그 크라우치잖아요. 그 2m짜리 스트라이커. 그런 애들 막기에는 솔직히 좋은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막긴 막아요. 막긴 막는데, 그러니까 이제 뭐 크로스 올리기 전에 돌진해서 막는 건 잘하는데 크로스가 올라왔을 때 상대 이제 헤딩하려는 선수랑 몸싸움하면 좀 많이 밀려요. 크라우치나 홀란 같은 애들한테는. 근데 뭐 나머지 뭐 레반도 막고 벤제마도 잘 막고 나머지는 또 잘 막으니까 쓸만해요 아직은. 뭐 솔캠벨, 아 스탯 봐. 스탯이 진짜 개 미쳤어요 그냥. 가속 271, 수비가 와 이거 스탯 장난 아니잖아. 296 마크가, 가로채기 274, 태클 271, 헤딩 273, 공격성 292. 솔직히 뭐라 할 게 없다. 살리바? 솔 캠벨보단 수비 자체는 조금 떨어지네요. 5. 하지만 마크 271, 태클 276, 가로채기 248, 헤딩이 279, 공격성이 292, 슬라이딩 태클 275고 키가 개 크잖아. 604인치야. 지금 적태, 슬라이딩 태클 선호가 옛날에 피파 모바일 때 적극적인 태클 선호, 적태 그거를 이제 슬태로 바꾼 거야. 강뚝에다가 또 코너킥 미쳐요 이 친구 진짜. 얘는 이제 강철 몸에 이제 바꾸긴 이게 적태로 좀 바꿀까 생각 중이거든요. 적태로 적극적인 태클 선호로. 그치? 수비수는 아직 쓸만해. 위드진 밀코사 솔직히 슈팅 자체가 세진 않아서 막 중거리 파워슛 진짜 뭐 한참 먼 중거리 슛 그런 건 좀 안 들어가긴 해요. 근데 약간 이제 하프라인 넘고 한 요쯤에서 이제 뻥 차면 들어갑니다. 사이드 쪽에서 치고 올라와서 뻥 차면 들어가요. 그리고 피지컬이 작살나. 키가 존나 크거든. 노보예요 대신에. 그리고 슛 속성은 강뚝이다 아웃사이드 슈팅이고요. 벨링엄, 이게 제가 작년 한 11월 달에 이제 한 이제 한 4개월 정도 됐는데, 일단 스탯이 솔직히 다 230 넘죠. 패스 민첩성은 245, 240 넘고, 위치 선정이 271, 짧은 패스가 283, 드리블 263, 태클 255, 힘은 242, 반응도 254. 민첩해요. 키도 크고 놉놉이라 괜찮아. 적태까지 있어. 아니 뭐 크루이프야 이제 제가 한 두 달 전에 이제 두 달 반 정도 전에 달걀 7진 터뜨리고 앞으로 팀 어떻게 키워나갈까요? 이게 제가 막 했었잖아요. 그때 처음으로 산 게 이 친구가 440억에 샀다가 지금 300억 올랐는데, 일단 슈팅 자체는 그래도 나쁘지 않은 편. 근데 가속이 개빨라. 276. 뭐 슈팅력이나 그런 게 자체가 막 엄청 높진 않아요.
결정력 278, 짧은 패스 296, 드리블 281, 볼 컨트롤 279. 그냥 약간 가벼워. 높낮이라 완전히 이제 공격에 몰빵할 수 있는 게 CAM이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공격진 한번 볼까요? 손흥민, 오늘이 이제 3월 27일입니다. 이제 수요일인데 어제 축구 보신 분들 아실 겁니다. 이제 첫 번째 골에는 이제 조규성 선수의 어시스트와 이재성 선수의 마무리로 골 넣고, 두 번째 때 이강인 선수의 어시스트와 손흥민 선수 마무리로 우리가 두 번째 골을 넣었지 않습니까? 손흥민 그냥, 아니, 손흥민은 말할 것도 없어. 가속이 조금 느린 편 아니야. 대신 빠르진 않을 뿐. 결정력 278, 중거리 슛 271, 발리슛 259, 슈팅력 270, 볼 컨트롤 268, 드리블 271, 크로스 266, 뭐 이렇게. 키도 솔직히 작은 편 아니고 노보에다 강철몸 예감차까지. 벤제마, 진짜 제가, 진짜 이 친구, 제가 이 친구를 거의 이제 3월이 아니라 2월, 한 2월 말? 아닌가? 2월, 거의 한 2월 20, 2월 이제 막 후반에 접어들 때 그때 샀어요. 그래서 1진을 사단 말이야. 1진 사가지고 2진 붙어가지고 너무 좋아해서 3진 4칸 터졌어. 그래서 다시 2진 복구하고 3진 오고 4진 왔다가 5진에서 한번 작살나고 다시 4진 복구 5진까지 왔다가 6진을 제가 총 3번 터뜨렸어요. 첫 번째가 이제 2월 29일에 갖다 터뜨린 게 첫 번째. 3월 1일 날 이제 제가 이제 굉장히 넥슨한테 많은 욕을 했던 영상이 담겨있는 게 두 번째고요. 그 다음날, 그러니까 이제 그때 3월 1일이었고 다음날 3월 2일, 3월 1일 저녁이었어요. 밤 10시쯤에 현질을 존나 해가지고 이제 124랑 118 두 개 넣어서 딱 풀게 차는 거야. 하, 터지면 사진이야. 터지면 이제 생각했죠. 나 이거 터지면 현질 안 한다 이제. 어떻게든 그냥 노가다로 복구한다 씨. 육진 갈 거다 노가다로. 야, 이제 마지막이다 하고 딱 눌렀는데 붙어버렸어. 와, 스탯은 뭐 말할 것도 없지. 결정력 282, 중거리 슛 243, 드리블 261, 반응도 274, 헤딩 273, 슈팅력 293. 와, 슈팅이 너무 세잖아. 그리고 이제 제가 제일 최근에 육진을 맞춰놓은 굴리트 형님. 막 249라 빠른 편은 아닙니다만 질주 속도가 263이라 개빨라요. 공 잡고 뛰는 속도는 빨라. 단순히 속도가 빠르다기보단. 그리고 뭐 슈팅력 자체가 높은 편은 아닙니다. 246, 243 각각. 근데 드리블이 279, 민첩성 269, 볼 컨트롤 296이야. 헤딩? 여기 241이지? 근데 키가 엄청 크잖아요, 이 형님. 작살나. 강철 몸에다가 이제 얼리, 지금 강뚝이라 강뚝은 여기 있어가지고 강뚝도 할까? 강뚝은 생각해보고, 근데 강뚝은 솔직히 벤제마 같은데 주로 헤딩하는 게 벤제마니까. 근데 벤제마한테는 이미 강뚝 있어요. 이 친구한테는 굴리트는 지금 강철 몸에다가 하나를 뭘 쓸까 생각 중이거든요, 지금. 라인 브레이커? 라인 브레이커나 패스 마스터, 그걸 좀 잘 생각 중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제 팀이 완성. 솔직히 여기서 바꿀 게 있나요? 아, 물론 이제 고수분들에게는 당연히 족밥팀은 보이겠죠. 뭐 구단같이 막 10조 넘고 이러면 거의 아기 수준으로 보이겠지만, 솔직히 이 정도면은 어디 가서 팀 좀 구린데 이런 소리 안 들어요. 손흥민 6진, 벤제마 6진, 굴리트 6진, 크루이프 6진, 솔캠벨 6진, 살리바 6진. 공격, 미드, 수비 다 6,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는 싹 다 6진이잖아. 6진이에요. 제가 6이라는 숫자를 딱히 엄청 좋아하는 것도 있고, 뭐 좋아하죠. 6이라는 숫자를 좋아하는 것도 있고, 뭔가 여기 보시면 잘 봐요. 들어갔을 때 여기 보면 육진 문이 반짝반짝거리잖아. 얘 5진은 안 반짝반짝거려요. 그래서 6진을 자는 것도 있고, 당연히 성능도 5진보다는 6진이 좋을 거고, 7진은 솔직히 뇌절이야. 7진은 어려워요. 함부로 하는 거 아니야. 저 달글리시 한 7진 가려고 500억 썼어요. 500억. 근데 실패했잖아. 물론 그 실패 덕분에 더 좋은 스트라이커 얻었지만 솔직히 그 500억이었으면 바꿨지, 벨링엄. 근데 농담, 솔직히 바꿀 거 없어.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컨텐츠를 하려 합니다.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제 뭐 왕 고수대 최초고수분들도 계실 거고, 뭐 고수분들도 계실 거고, 아니 저 같은 약간 좀 중수분들도 계실 거고, 초보분들도 계실 거고, 뉴비분들도 계실 겁니다. 다양한 분들이 보실 거란 말이죠, 제 채널을. 근데 그 중에서도 초보나 뉴비분들을 위한 영상을 좀 만들 생각 중이거든요. 솔직히 중수급 이상, 그러니까 저 정도거나 저보다 더 좋으신 팀을 가지신 분들한테는 제가 뭐 할 게 없잖아. 근데 저보다 단순히 이제, 그러니까 저보다 좀 팀이 조금 안 좋고, 그러니까 팀이 좀 많이 안 좋다기보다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그런 팀 쓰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약간 이제 좀 옛날 국밥 카드 있잖아. 뭐 별돈, 그런 카드, 아니 뭐 115 지놀라 그런 애들 리뷰 영상을 좀 많이 찍을까 생각 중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써보고 이걸 뉴비분들이 써도 좋을지 안 좋을지를 판단해줘야 돼요. 왜냐면 뉴비분들 그냥 어디서 이상한 소문 듣고 이게 이거 좋대 이거 막 사자 이거 막 사야지 이러신 분들 엄청 많아. 그런 분들이 안 생기기 위해서라도 제가 좀 이제 여러가지 리뷰 영상들 좀 찍을 겁니다. 첫 번째는 뭐 할 거냐? 당연히 이제 우리 뉴비분들의 최고 국밥 바로 별돈이죠. 솔직히 별돈이라는 이 카드는 진짜 많은 사람들이 썼었던 카드예요. 물론 지금은 이제 다른 애들한테 묻혀서 들어갔지만 솔직히 115 카드에 라크, 라브, 예감차까지 해두고 있어. 결정력 보니까 슈팅력도 올라갈 거고 솔직히 이 정도면 쓸만해요. 그래서 다 이제 이런 별돈 리뷰를 해볼 겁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이제 제 선수, 저와 이제 앞으로 FC 모바일 함께할 이 이제 저희 동지들, 저희 선수들하고 그 다음 이제 앞으로 어떻게 컨텐츠를 진행할지 이런 걸 미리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방금 말씀드린 대로 다음 영상에서 별돈 리뷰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별돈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